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헬스입니다. 그래서 바디빌더로 가는 길 에피소드 2편 시작합니다.
My weakness comes and goes. My weakness comes and goes.
Let's go. 자, 아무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조초의 하루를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뭐 하는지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건데, 그래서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의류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4개월 동안 걸린 데 총 4개월이 걸렸어요. 샘플 나오는 데까지. 그래서 정말 그 보석이 형이라는 좋은 형을 만나갖고 이렇게 연결이 돼갖고 이제 보석이 형이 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고 천도 같이 구하고 뭐 색깔 이런 거 다 정해갖고 정말 막 샘플이 한 4개인가 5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하려고 해서 뭐 여기 소매 같은 경우도 좀 더 달라붙게 약간 보디빌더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이랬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한테 그 샘플 오늘 보여드릴 거고요. 그래서 만나면 이제 로고까지 다 박혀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샘플을 보여드릴 거고, 제가 정말 신경 많이 썼어요. 그래서 뭐 싸구려 천 같은 거 이제 해갖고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는데, 전 이왕 파는 거 그냥 좀 당당하게 좀 자부심 있게 팔고 싶었어요. 이거 진짜 한번 입어보세요. 입어보고 말씀을 하세요. 이제 요렇게 하고 싶어서 정말 천도 제일 좋은 천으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이따 보시면 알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할 거고, 오늘 원래 하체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하체하는 날이어서 오늘 외식하고 이러려고 했는데, 근데 이제 창조 형이 오늘 등한대. 그래서 등한다는데 어떻게 해? 제가 또 등해야죠. 그쵸? 창조 형이랑 같이 등해야지. 그래서 같이 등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원래 하체인데, 그쵸? 내일 아마 하체를 하게 될 것 같아서 오늘 아마 등 운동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등 운동을 하든 하체 운동을 하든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따가 블로깅 하는 거, 운동하는 것까지 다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 오늘 외식합니다. 그래서 조초 한 끼 외식할 건데 그 외식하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제 전 이제 슬슬 출발할 거고요. 스타벅스에서 보석이 형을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보석이 형이 제 의류 담당해 주시는 형이고, 그래서 만난 다음에 좀 얘기하고 샘플 보고 이제 이럴 거니까 이제 거기 가는 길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고 나서 밥 먹고 그다음에 뭐 운동을 가든가 아니면 운동하고 외식하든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창조 형이 만약에 오늘 밥을 먹을 수 있다, 같이 외식을 할 수 있다, 지금 대회 준비합니다, 창조 형. 만약에 창조 형이 같이 가자 그러면 같이 가는 거고, 아니면은 뭐 이따 먼저 먹어도 되는 거고. 아무튼 여러분 이따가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이따가 스타벅스 가는 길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보석이 형 만났고요. 정말 진짜 고마우신 분이고 형이 다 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샘플 나왔고 보면 이제 aesthetic 흰 색깔, 흰 색깔 옷이고 흰 색깔, 검정 색깔, 그 다음에 회색 지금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대박입니다. 정말 너무 마음에 들고 보석이 형 너무 고마워요. 잘 만들어줘서. 이게 지금 medium 사이즈잖아요, 그쵸?
예, medium 사이즈.
Medium 사이즈고, 오, 기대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밥 먹으러 왔고요. 비즈니스 미팅 잘 마쳤고 옷 잘 받았습니다. 그래서 먹는 거 치폴레 왔고요. 짜잔. 그래서 이게 굉장히 건강해요. 단백질 한 50g 들어있고 뭐 탄수화물 한 60g, 70g에 지방 한 10g? 그래서 딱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흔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밥도 잘 먹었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 잘 마쳤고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아요. 비즈니스 시작하고 이제 이럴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 좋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항상 뭐라 그러지? 항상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항상 그 의류 그 쇼핑몰 같은 걸 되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부터 아, 나도 빨리 사업 시작하고 싶다 이랬는데 드디어 나의 25에 이제 사업을 시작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제가 정말 진짜 저하고 보석이 형하고 신경 진짜 많이 썼어요. 그래서 뭐 재질 같은 경우도 진짜 뭐 3번, 4번씩 바꿔가면서 샘플도 진짜 4번, 5번 하면서 거의 4달 동안, 그러니까 서로 둘이 오케이 할 때까지 4달 가까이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진행이 되고 다음 주면 이제 옷들이 다 나올 예정인데, 그래서 일단 아무튼 이제 재고도 이제 세 가지로 작게 시작을 해서 천천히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정말 제가 진짜 재질만큼은 정말 자신 있으니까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여러분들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사실 이제 돈을 제가 한 좀 모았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25이고 제가 여기 캘리포니아 9월달에 와서 정말 진짜 악착같이 모은 돈들, 그래서 다 이제 비즈니스에다가 투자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되게 꿈이 커요. 여러분도 알겠지만 이제 보디빌딩으로 먹고 살긴 힘들어요. 그래서 보디빌딩 대회 뛰고 뭐 이러면서 오히려 제가 더 돈을 더 쓰지 제가 돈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있고 이제 이러니까 이제 저는 또 성공하고 싶은 마음도 크고, 그래서 이쪽 분야에서 성공하고 싶고, 뭐 의류 보충제 이런 것도 생각 많이 하고 있었으니까는, 그래서 아무튼 모은 돈들 전부 다 이제 비즈니스에 투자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저만의 이제 브랜드로 이제 한번 밀어붙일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진짜 꿈 포기하지 마십시오. 제가 항상 느끼는 게, 저는 그래요. 뭐 이번에 의류 시작하고 뭐 보충제 시작하고 이러면서 이제 뭐 실패할 수도 있어요. 뭐 실패할 수도 있고 뭐 돈 다 꼬라박을 수도 있는 거고 모은 돈도 그러는데, 남자가 한 번 사는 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고 싶은 거 하고 꿈 쫓아가면서 살고 내가 하고 싶은 비즈니스 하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그랬어요. 남 밑에서 일하는 것보다도 나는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게 좋고 내가 내 시간 관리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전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려요. 그래서 유튜브 하면서 이게 다 가능한 게 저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니까, 여러분들도 뭐 꿈 있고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뭐 하나에 미쳐서 밀어붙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밀어붙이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밀어붙이시고 진짜 포기하지 마시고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 간에 신경 쓸 거 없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 마음가짐은 그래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개쌍마 웨이라 그러잖아. 그래서 개쌍마 웨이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내가 원하는 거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야 성공하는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이따가 이제 집에 갈 거고요. 집에 가서 이제 옷 갈아입고 그 다음에 이제 창조 형이랑 등 운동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 등 운동하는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오, 잘생긴 창조형. 잘생긴 창조형이 왔습니다. 제 옆에 차를 대고. 창조형! 가창조. 오, 창조형! 등 운동 준비됐어요? 나 옷 여기 있어.
어?
옷 샘플 갖고 와봤어.
봤어.
볼래?
이쁘던데?
봐봐. 괜찮지?
어, 이쁘던데?
나. 창조 형의 솔직하게 질 어때요?
와우, 장난이고,
먼저 봐. 아, VQ 짱이야. 어제 자기 스폰 받았다고. 아. <laughs> 괜찮지?
에스테릭. 나 인스타로 봤는데 되게 이쁘더라고.
괜찮지?
편해.
그거 세 개 뭐지? 이거 촬영할 거고, 형 거 다음 장에 나올 거야, 형 것도. 내가 <laughs> 색깔별로 다 창조형 하나씩 줄 거예요. 창조형 VK 스폰 맞지만 그래도 조초 도와줘야죠, 그치 형? <laughs> Thank you.
당연하지.
회 먹었어?
먹어야 돼.
회 먹읍시다.
오,
괜찮지, 질?
좋아. 좋아. 완전.
그러니까. 아, 맞다, 여러분. 창조형 그 VQ 핏한테 스폰서 받았어요. 아래 링크 걸 테니까 요거 클릭하시고 사셔야 돼. 창조형 유튜브 링크도 걸 거고, 아래 링크 보면은 VQ 창조형 링크 있어요. 가셔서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국 배송되고, 오, 바지.
감사합니다.
하체 좋아.
내 핏도 이쁘고, 옷 이뻐요.
창조형 이뻐.
이렇게 이뻐.
스폰. 자, 아무튼 등운동 하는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헬스장 끊었어요. 24 hours. 24 hour fitness.
With heavy hands and weary eyes, I stand defeated for you. With empty thoughts, a blackened heart is here for you to end it all. Why do we quit when it gets rough? Why do we lie to those we love? Why do we quit when it gets rough? And I just wanna say, I don't wanna be this low. Don't wanna fucking know. Don't wanna be dishonest with you. I don't wanna be this low. Don't wanna fucking know. And I just wanna say, just a simple thought. Who am I to you if I'm no one to myself? What am I to you if I'm hollow? Who am I to you if I'm no one? If I'm no one to myself? Why do we quit when it gets rough? Why do we lie to those we love? Why do we quit when it gets rough? And I just wanna say, I don't wanna be this low.
Don't wanna fucking know. Don't wanna be dishonest with you. I don't wanna be this low. Don't wanna fucking know. I just wanna say. I just wanna say. Why do we quit when it gets rough?
Without you, I remember myself, my name. Forgot about all you tried to change. Familiar was the sound of your voice as I continued to walk on by. It has been a year and now I'm living on the line. It has been a year and now I'm thinking, living for what's mine, that I'm better off right here without you. That I'm better off right here without you. That I'm better off right here without you. Forgetful, I admit that I've lost my place. My memory's gone, erased. Like a scratch, only the scar remains. For we are better apart from all the pain. Distant like the stars above. There's no love I cannot see. And in a moment, that's when I knew I'm better Off right here without you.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등 운동 잘 마쳤고요. 그래서 화질이 좀 안 좋은 이유는 이제 저것 때문에 그래. 제가 아이폰으로 찍었어요. 왜냐면 카메라가 고장 나갖고 이해 좀 해주시고, 원래 이거 카메라 이렇게 뒤집을 수 있는데 그 스크린이 좀 약간 나사가 풀려갖고 지금 이걸로 촬영을 못했어요. 일단 핸드폰으로도 촬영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은 이제 창주 형이랑 햄버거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햄버거 먹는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창주 형 차를 따라갔는데 <laughs> 다른 어코드를 따라갔어요. 다른 창주 형 차를 따라가서, 자, 저는 좀 오래 걸렸습니다. 창주 형 저 기다리고 있었고요. 멍청하게 형 차 안 따라가고 다른 차 따라갔어.
아, 실망했어.
Triple triple 버거?
Triple charburger.
패티 3개, 오케이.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야 돼. Number 3 original triple charburger.
Number 3 original triple triple cheese too?
아, no cheese.
치즈 triple? No cheese?
난 치즈 안 먹어.
패티는 3개짜리, 음료수는 다이어트 콜라. 살 안 찌는 비법이죠. <laughs> 자, 창조 형이 요즘에 존나 유명해요. 12.3K, 12,300명 follow. 와. 자, 어떠십니까? 조초 뛰어넘었어요, 이제. 조초보다 유명했습니다, 인스타그램.
에이, 12.3 갖고 뭐라는 거야.
<laughs> 이제 10만 명 갑시다. 창조 형 follow 해주세요, 여러분. 창조 형 인스타그램, 해줘.
여러분들이 follow 해주면은 이제 10만 명 곧 찍을 것 같은데, 어?
CJ Kim 딱 follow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초도 딱 follow 해주고, 지금 11.7이야, 조초는. 어떻게 된 거야? 요즘 먹는 것밖에 안 올려요. 음식 먹는 것밖에 안 올려. <laughs> 존나 찐다, 이제. 아, 큰일 났다. 자, 창조 형 오늘 cheating meal 대회 5주 남았는데 형은 좀 먹어도 돼.
원래 어제도 했는데 오늘 cheating meal 또 하러 왔어요.
그치. 왜냐면 복근 보여줘 봐봐.
복근?
아, 보여줘요, 빨리. 뭘, 다 그대로 있구만. 형은 더 먹어도 돼.
오늘 햄버거 먹고 내일부터 제대로 다이어트.
내일부터 제대로 다이어트. 저는 내일부터 제대로 bulking. 시간 지켜야지, 내일부터 시간 지켜야지. 자, 여러분, 먹방 시작됩니다. 그냥 고구마 감자튀김, 바베큐 소스 사이드로 시켰고, 안에 소스 안 넣었어요. 저는 치즈 넣었고요. off season이니까. 자, 창주형 패티 3개. 패티 3개에다가 그 다음에 감자튀김. 형은 치즈 안 넣고 소스 안 넣고. 창주형 먼저 한 입 먹으세요. 한 입 크게.
먹어볼까? 패티 3장이라서 진짜 크다.
다 안 보여.
다 안 들어가? <laughs> 오케이, 보여줄게요.
조초가 보여줘. 아.
자, 여러분, 햄버거는 어떻게 먹냐면은 바베큐 소스 딱 꺼내고 ranch 소스 딱 꺼냅니다. 꺼내고 손으로 살짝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 그러고 나서 바로 dip을 해야 돼요.
아하.
바베큐 소스 dip하고 그 다음에 ranch 소스 살짝 dip하고 그러고 나서 off-season이니까
야, 얼굴에도 묻었는데?
Thank you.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하고 싶은 말 짧고 굵게 할게요. 여러분 꿈 절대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하고 정말 후회 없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 창조형이랑 디저트 먹으러 왔어요. <laughs> 아무튼 요걸랜드 먹고 오늘 아마 2차전까지 할 것 같은데 오늘 vlogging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정말 여러분들 덕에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제 꿈을 이제 이뤄 나가는 거니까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그래서 아무튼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구독 좀 안 하신 분들 눌러주시고요. 시즌 3편, 에피소드 3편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소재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또 여러분 감사하고요. 많이 사랑해주시고 의류 관련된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Bye.